말씀은 누가복음 21장 34절에서 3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1장 34절에서 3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자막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짧은 말씀이니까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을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아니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에게 임하리라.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자, 오늘 본문이 기록된 이 누가복음 21장은 10절 이후부터 종말의 일들에 관한 예수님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종말의 일에 관해서 말씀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단 한 가지입니다. 성경이 종말에 관해서 이야기하는 바는 딱 한 가지 초점을 갖고 있어요. 그날은 반드시 온다는. 그날이 언제인지는 아무도 몰라요. 성경에 그날 써 있지 않습니까? 그날이 언제인지. 그날이 언제라고 얘기하는 사람 따라가지 마십시오. 다 사단의 졸개입니다. 종말에 관한 성경의 기록의 초점은 그날은 반드시 온다. 그래서 그날을 준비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거죠. 오늘 본문도 그걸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본문 35절 보세요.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모든 자에게 이 날은 온다는. 이미 죽었던 자들에게도 이 날은 옵니다. 이미 죽었던 자들에게도 이 마지막 종말의 때가 임해서 마지막 심판이 이루어지는 거죠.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의 역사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흐르는 물처럼 흘러가는 게 아니에요. 방향 이시 분명히 나아가는 게 이 지구상, 이 땅의 역사입니다. 의미 없는 순환이 아닙니다. 목적 지향적입니다. 딱 한 군데를 보고 그곳으로 나아가는 것이 우리 인생의 모든 역사의 흐름인 거예요. 그 한 군데가 어디죠? 천국입니다. 마지막 대심판이죠. 우리야 천국이죠. 예수 못 믿는 자는 영원한 멸망인 거죠.
하나님께서 가장 선하고 아름답게 만든 우주 만물이 사람의 타락으로 망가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사람의 구원과 함께 새로운 세상을 이루실 겁니다. 이 땅은 결국 폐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새하늘과 새 땅이라고 해요. 신천지가 그걸 잘못 가지고 가서 참 말하기도 거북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새하늘과 새 땅, 결국 예수 구원의 완전함을 통해서 이 땅은 폐기가 되고 하나님의 완전한 천국이 돌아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망가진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종말의 시간은 이미 정해진 시간표예요. 정해진 시간의 길이다. 그러니까 하루하루 지나가면 우리는 결국 어디로 향하게 갑니까? 마지막 종말은 반드시 옵니다. 갑자기 어느 날 예수님께서 구름 타시고 하늘에 임하실 것이고 그때 이 세상은 종말을 맞이하게 될 겁니다. 자, 오늘 말씀은 반드시 찾아올 종말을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에 대해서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 이 세상에서 영원히 살 거란 생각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이 세상에 어느 것도 영원한 도시가 없습니다. 이제 폐기가 될 건데요. 우리는 이 땅을 순례하는 겁니다. 여행하는 거예요. 결국 우리가 가야 할 곳은 여기가 아니라 지극한 천상의 천국입니다. 우리가 왔던 곳, 우리의 고향입니다. 하늘 본향을 기다리며 사는 게 바로 이 땅에서 사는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늘로 올라간 예수님을 다시 오시길 기다립니다. 예수님 승천하셨을 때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제자들한테 뭐라고요? 다시 오실 거예요. 뭐라고요? 다시 오실 거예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예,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오심에 관한 관심은 성도라면 이 마음 안에서 사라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은 뭐라고 고백하죠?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는 사도신경의 고백 안에도 바로 예수님의 다시 오심이 그 종말이 고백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믿음의 가장 중요한 초점은 결국은 소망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1장에 말했듯이 믿음이 역사하여 구원이 시작이 되고 우리 안에 사랑의 수고들이 나타나지만 결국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이 나타납니다. 할렐루야. 믿음, 사랑, 그러나 그 완전은 뭐가 된다고요? 소망이에요. 오늘 여러분이 정말 믿음이 있다 그러면 하나님의 종말에 대한 소망이 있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 소망은 결국 우리로부터 믿음, 인내를 만들어낸다. 기다리게 만든다라는 거죠. 오늘 본문이 말씀하는 게 바로 그거예요. 자, 분명히 주님의 종말의 날은 오고 그날이 오면 그 모든 것이 다 끝나는데 우리는 이 종말의 때를 어떻게 기다리며 살아야 할까? 두 가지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본문 34절에서 너희는 스스로 뭐하라고 얘기하죠? 조심하라. 자, 34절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라고 합니다. 스스로 조심하라. 근데 그 34절 하반부 보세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여러분, 이게 종말의 때가 우리에게 덫과 같이 임한다는 게 어떤 의미일까요? 이건 이런 의미예요. 우리가 다시 오실 예수의 그 종말의 때에 대해서 긴장하지 않고 이 세상의 여러 가지 것들에 붙잡혀 있으면, 매여 있으면, 그래서 덫과 같이 붙잡혀 있으면 그 마지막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에 우리는 잘못될 수 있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뭐하라? 조심하라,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34절 중반절에 보면 뭐라고 얘기해요? 대표적으로 방탕함과 술 취함과 그다음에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 그러니까 우리 예수의 그 마지막 날을 긴장하여 바라보지 않으면 우리 안에 술 취함, 방탕함, 세상의 염려로 결국 마음이 어떻게 된다고요? 둔해지는 거예요. 둔해지는 건 결국 예수님의 종말, 마지막 오실 그날에 대해서 별 생각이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느덧 찾아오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준비 안 돼 있기에 그 종말의 날을 제대로 맞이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덫에 빠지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세상의 덫에 빠지게 하는 첫 번째는 세상을 즐기는 겁니다. 세상을 즐기기 때문에 오늘 본문 34절에 뭐가 나타난다고요? 방탕함과 뭐함다? 죄악된 본성이 계속 빠져드는 것은 달콤하고 감각적인 쾌락 가운데 빠져가는 겁니다. 그게 방탕함이요, 술 취함입니다. 그 대표적인 것으로 방탕과 술 취함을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 방탕과 술 취함이 되면 증세가 어떻게 됩니까? 제가 술을 많이 취해본 즉 이 증세를 압니다. 술이 과도하게 취하면 정신을 잃어버려요. 앞뒤 좌우 분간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 전봇대가 나한테 싸우자고 달려옵니다. 땅바닥이 갑자기 내 눈앞에 찾아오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그럴 정도로 정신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게 마음이 둔한 거예요. 좌우 분간이 안 돼요. 좌우 분간이 안 돼요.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게 뭔지를 분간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 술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애가 지금 빠져있는 달콤함과 화려함의 그 세상의 덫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모든 것들은 우리의 마음을 뺏어가려고 그래요. 여러분, 세상의 것들이 우리에게 달콤함을 주지요. 대신 그 달콤함과 함께 무엇을 바꿔가는 줄 아십니까? 우리 마음이에요. 우리 마음을 뺏어가 버려요. 우리의 마음을 앗아가 버려요. 그래서 우리 마음이 하나님을 생각하지 못하게 만들어요. 종말의 때에 대해서 생각하지 못하게 만들어요.
많은 소출을 얻은 농부가, 그죠? 그날 밤에 하나님께 책망을 들은 이유가 뭐죠? 내가 오늘 밤 너의 영혼을 가져갈 수도 있다라고 책망을 가진 이유가 뭐죠? 하나님이 소출을 많이 줬으면 감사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이 농부는 그 많은 소출을 갖고 먹고 마시고 놀죠. 예, 그 달콤함, 그 화려함, 그 방탕함에 빠져버릴까봐 하나님은 그 농부의 영혼을 가져가실 거라고 말씀하게 되는 거예요. 두 번째, 세상의 덫에 빠지게 만든 건 세상의 생활에 대한 염려입니다. 술 취함과 방탕함은요, 돈 많이 가진 사람의 문제라고 하면 적게 가진 사람의 문제는 생활의 염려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사람의 형편이 어려워지면요, 정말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하는 생활의 염려에 빠져서 마음이 둔해집니다. 제가 발견한 건데요, 예, 가난해지고 궁핍해지면 더 하나님을 찾을 것 같죠? 그럴까요, 여러분? 아니요. 오히려 더 안 찾습니다. 왜 그럴까요? 안 찾는 게 아니라 못 찾아요. 생활의 염려에 빠져버려서 그 두려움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조차를 자기 스스로 막아서게 됩니다. 두려워서, 염려하고 불안해서 내가 지금 당장 일하지 않으면, 내가 당장 벌지 않으면, 그죠? 내가 어떻게 살 수 있을까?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가고 더 가까이 나오는 시간을 오히려 생각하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오지 못하는 것들은 돈 많은 부자도 문제지만 돈 없는 생활의 궁핍함도 문제가 돼요. 결국 가장 큰 포커스는 결국 뭐냐? 마음을 뺏어가는 거에 대한 모든 것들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을 하나님께로부터 사단에게 빼앗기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빼앗기면 안 돼요. 모든 것들이 우리 마음을 뺏어가려고, 우리 마음을 다 가지고 가려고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께로 향하여 우리가 품은 모든 마음을 다 어지럽히고 분산시켜 버린다. 그래서 여러분, 종말을 준비하는 우리의 자세는 쉽게 말하면 정신 차리고 살아야 된다. 예, 34절에서 스스로 조심하라는 건 아주 쉬운 말로 하면 뭐라고요? 정신 차려라. 정신 차리라. 정신 차리라는 게 결국 뭐죠? 좌우, 전후, 위아래 분간을 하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도대체 어떻게 살고 있고, 내가 지금 무엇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고, 내 주변에 나의 친구는 누구며 나를 위협하는 것은 과연 무엇이며, 그죠? 내가 버려야 될 것은 무엇이고 내가 취해야 될 것은 무엇이고, 이런 좌우 분간을 분명히 해야 할 때 우리는 사단으로부터 세상에 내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하나님께 마음을 두며 주님 오실 그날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정신 차리고 삽시다.
정신 차리고 살아요. 네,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고 주께 믿음을 드리고 주께 찬양을 드리며 주의 은혜를 향하여 나아가는 우리의 심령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사는 목적은 많은 것을 얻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목적은 단 하나예요. 여기가 아니라 저 지극한 천상으로 가야만 하는 거예요. 여기서 영원토록 잘 사는 것이 목적이 아니에요. 예, 잘 여행해서 천상의 천국으로 가야 합니다. 할렐루야. 그것을 분명히 기억할 때 우리는 지금의 이 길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두 번째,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건 36절에 있습니다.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라고 합니다. 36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있습니다. 시작. 네. 근데 이 36절의 말씀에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가 를 받을 때, 이걸 읽을 때 중요한 포인트가 뭔지 아십니까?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그러니까 여러분 계속 기도하고 깨어 있으면 이 모든 일을 능히 어떻게 한다고요? 이 피한다는 게 뭘 피한다는 거죠? 종말의 때 그 모든 혼란과 어둠의 일들이 나타날 때 그 일들을 피할 수 있다라는. 근데 그 피할 수 있는 길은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어라 라고. 아까 정신 차리고 살라고 했을 때 그 정신 차리고 사는 일의 가장 구체적인 방법이 뭐라고요? 기도하라. 할렐루야. 항상 기도하라. 항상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교회가 성도들한테 계속 가르치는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가 뭐죠? 기도하라. 여러분, 기도하는 것은 노동이 아닙니다. 기도는 노동이 아니에요. 기도는 숙제도 아닙니다. 학교 같은 숙제도 아니고 어떤 기업의 노동도 아닙니다. 기도는 우리의 기본적인 삶의 호흡입니다. 삶의 움직임 그 자체인 거예요. 존재 방식이 뭐라고요? 기도예요. 예, 기도 자체가 원래 성령의 호흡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내 안에 성령이 들어와 예수를 알 수 있고 진리를 깨달을 수 있는 영의 깨어남이 호흡이 되는 거예요. 그 호흡이 바로 기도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면 사실은 영이 깨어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살짝 살려놨지 여전히 잠 깨어 있는 거예요. 잠들어 있는 거예요.
계속하여 깨어 있어 하나님과 소통하고 하나님의 뜻들을 분별하기 위해서는 기도하는 일이 우리 가운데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는요, 하나님 내가 이거 필요하니까 나한테 이거 주십시오, 이 차원은 아닙니다. 그건 기도의 2순위, 3순위예요. 기도는 살아있는 호흡이에요. 기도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능력이에요. 기도는 내가 살아있는 존재의 양식이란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기도해야 돼요. 기도해야 살 수 있어요. 기도해야 살아있는 존재가 되고, 기도해야 살아있는 영이 되고, 기도해야 살아있는 영이 될 때 우리는 장차 하나님께서 어떻게 오실지를 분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다라는 거예요. 결국 마음을 빼앗기는 일은 기도 못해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지금 사단의 유혹과 세상의 여러 가지 공격 가운데 있을 때 자칫 내가 실수하고 내가 넘어져 하는 그 일들의 그 부분에 있어서 가장 되돌아볼 것은 기도하지 못함이라는 거예요. 성도들이요, 자기 자신이 기도하지 못하는 것을 보지 못하고 오히려 상황과 환경 탓하는 경우가 많아요. 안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은 기도하지 못하는 우리를 탓하실 겁니다. 언제나 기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금요 예배 무엇보다 나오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저는 집에서 기도한다는 소리 안 믿는다고 얘기했죠? 예, 그 변명 나는 이제 안 받아들인다고 얘기했어요. 아, 목사님 난 집에서 기도하는데. 아니요, 난 그런 얘기 안 받을 거예요. 그냥 집사님이나 하세요. 나한테 있어서 여러분이 기도하는 건 어떻다고요? 그래도 금요 예배 나와서 뜨겁게 기도하는 거예요. 금요 예배 나와 기도하는 자가 평소에 기도할 수 있어요. 제가 요새 아는 게 뭔지 아십니까? 밥 먹는 기도도 제대로 안 한다는 거예요, 크리스찬들이. 우리 권사님도 그럴 거야. 누가 그런데요? 누가 그런데요? 아니요. 대부분의 신앙인들이 밥 먹는 기도도 제대로 안 합니다. 이게 놀라셨죠? 그래요, 여러분. 밥 먹는 기도도 제대로 안 해요. 왜 그럴까요? 기도가 몸에 안 배서 그래요. 여러분 지금도 호흡하고 있죠, 우리? 근데 이 호흡이 갑자기 내가 몸에 안 배서 갑자기 내가 멈추고 딱 중지하면 어떻게 됩니까? 죽어요. 죽잖아요. 그죠? 호흡을 안 해요. 똑같아요. 기도도 마찬가지. 성도들이 예. 어느 순간 막 기도를 배우고 기도 열심히 하다 갑자기 몸에 안 배니까 불편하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딱 멈춰버려요. 아, 그래도 뭐 내가 이제까지 기도도 하고 뭐 하나님 은혜 안에 있고 내가 예배도 드리는데 뭐 괜찮겠지? 안 그렇습니다. 기도 안 하는 순간 여러분 죽어가는 거예요. 죽어간단 말이에요. 예. 지금도 변명하는 사람이 있어요. 속으로. 아유, 뭐 그래도 뭐 어떻게 되겠지. No. 여러분의 삶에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 그 전조는 어디서부터 시작이 된다고요? 지금 당장 어떤 사건이 벌어지는 게 아니라 그 전부터 뭐가 사라지고 있다고요? 기도가 사라지고 있기 때문에. 그 기도하고 항상 깨어 있으면, 오늘 본문이 얘기하잖아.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한. 맞이해도 회피할 수 있는 지혜가 있고 맞이해도 그것과 싸울 수 있는 힘이 생겨요. 기도하면. 기도하면 피하기도 해요. 기도하지 못하니까 그냥 맞다닥 트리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함을 통해서 준비하지 않으니까 당황스럽게 되고 사건이 일어나고 문제가 일어나면 어쩔 바를 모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제 얘기예요. 제가 이제껏 경험했던 일이에요. 아, 그때 기도했으면, 그때 정말 기도했었으면, 내가 기도했었으면 정말 지금의 이 일들에 내가 준비가 되어 있었을 건데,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서 풍성하셔서 나를 사랑하셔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붙들고 계셨기에 그것을 뚫고 나갔던 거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기를 원하시는 건 항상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함으로 그 모든 걸 준비할 수 있게. 예수님도 그러셨잖아요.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겟세마네 언덕에서 땀방울이 핏방울 되도록 기도하셨기에 그 십자가의 모진 고난을 참아낼 수 있었다. 할렐루야. 저는 이번 아울리치를 갔다 오면서도 기도의 소중함에 대해서 계속 깨닫습니다. 계속 기도하고 기도로 준비하고 기도로 계속 아울리치의 일들을 미리 준비해 나아가는 일이 있었을 때 우리 아울리치가 그 현장에서, 그죠? 수많은 좌충우돌되는 사건 속에서도 이겨낼 힘을 갖게 되고, 실사 어떠한 일이 나타난다 할지라도 그걸 능히 넘어갈 수 있는 영적 능력들을 가지게 된다는 거예요. 교회 역사나 교회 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언제나 기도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국 여러분의 기도는 내 다가오는 그날을 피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다가오는 그날에 찾아올 모든 혼란과 어두움의 시간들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될 것입니다. 기도하는 자에게는 결코 멸망함이 없습니다. 기도하는 자에게는 결코 꼬꾸라짐이 없습니다. 기도하는 자에게는 결코 시련은 찾아오나 고통을 이길 수 있는 승리가 있게 된다. 할렐루야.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두 가지입니다. 결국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야 할 방식이 오늘 이 말씀의 교훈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가 뭐랍니까? 정신 차리고 살자. 정신 차리고 살자. 마음에 기억하십시오. 오늘 보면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하죠? 정신 차리고 살자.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 마음을 쏟고 계십니까?
대답을 못 하시는 거 보니까 딴 마음인가 봅니다. 정신 차리고 사십시다. 예. 다시 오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 예수님이 지금도 그 날을 손꼽아 계산하고 있는 이 시간입니다. 예, 계속 카운팅하고 계실지도 몰라요. 예, 그 날이 다가옴을 꼭 기억하고 믿음을 지키도록, 방탕함과 술 취함에 빠지지 않고 정신 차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희가 되기 원합니다. 두 번째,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라고요? 정신 차리기 위해서 기도하라. 기도. 이제 기도 안 하면 어떡할 거예요? 아니, 목회를 이렇게 계속 해온 목사 입장에선 계속 기도에 대해서 강조했던 입장에서는 이제 이런 시간 되면 기도하라 기도하라고 여러분 아멘 아멘 해도 내가 믿음이 없나 봐. 아휴, 또 기도 안 하겠지. 이것도 잘못된 거겠죠. 여러분 진짜예요. 기도하십시다. 기도해야 돼요. 기도해야 깨어 있을 수 있어요. 깨어 있을 수 있어야 마지막 그 날을 우리는 긴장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정말로 항상 기도하는 귀한 은혜가 함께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 시간 이 두 말씀을, 교훈을 붙잡고 오늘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정신 차리고 살아가는 나의 영혼이 되기를 위하여 술